교육부 산하 미래교육위원회가 현장 간담회를 엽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이십칠일 원주교육문화관에서 열리는 간담회에 참석해 직접 학생과 학부모, 교사 대표의 의견을 들을 예정입니다. 강원도 화천군이 영농철을 맞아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 대상을 크게 확대합니다. 고의로 산불을 낸 양구군청 소속 기간제 공무원이 경찰에 붙잡혀 구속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계약직 공무원으로 신분 전환을 노리고 한 행동으로 밝혀졌습니다. 삼척시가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을 특별 점검해 관련법 위반 행위 열한 건을 적발했습니다. 삼척시는 시 홈페이지에 위반 행위를 공개하는 한편 관련법에 따라 법적 조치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도내 경제적 약자를 위한 행정심판 국선 대리인 제도를 다음 달부터 시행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강원방송 뉴스 김한빈입니다. 교육부가 오는 이십칠일 오후 원주시 원주교육문화관에서 미래교육위원회 현장 간담회를 엽니다. 미래교육위는 지난 이월 출범한 교육부 자문기구로 미래교육 정책에 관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미래교육위는 학생과 학부모에게 더 다양한 인재상을 보여주기 위해 벤처 창업가, 예술가, 화이트해커, 한옥 대목장 등 다양한 직업군을 가진 위원 서른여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박영민, 박혜린, 오상훈 대표 등 벤처기업 창업가 출신 위원 세 명이 창업을 주제로 강연합니다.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도 참석해 학생과 학부모, 교사 대표와 함께 대담합니다. 간담회 현장은 교육부 유튜브 채널인 교육부티비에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강원도 화천군이 영농철을 맞아 외국인 계절 근로제도를 대폭 확대합니다. 외국 계절 근로제도는 일손이 필요한 영농철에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해 농사일을 돕는 것입니다. 대부분 지자체가 협약을 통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고용하는 것과 다르게 화천군은 한국에 정착한 다문화 가정 여성의 친척을 초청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들은 최장 구십 일간 배정된 지역의 농가에서 영농을 돕게 됩니다. 화천군의 외국 계절 근로자 제도는 한국에 정착한 결혼 이민 여성들이 모국 방문을 위해 비용을 들이지 않고 가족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 국내 인력의 높은 인건비 때문에 일손 부족을 겪고 있는 농가들에게도 호응이 높습니다. 화천군 관계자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시범 도입 이후 현재까지 무단이탈, 불법 체류 사례가 없다며 올해부터 결혼 이민 여성의 사촌 이내 친척과 그 배우자까지 참여 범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무기계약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 고의로 산불을 낸 기간제 공무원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강원 양구경찰서는 양구군청 소속 기간제 공무원 A씨를 산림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삼월 삼일부터 이번 달 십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양구읍 공수리와 웅진리 일대 산림에 고의로 불을 질러 오천구백 제곱미터의 임야를 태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산불을 낸 후 조기 신고한 공로를 인정받으면 무기계약직으로 신분 전환이 될 것을 기대하고 이 같은 범죄를 저질렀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 양구군청 산불 진화대 상황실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산불 경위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A씨가 산불 현장 세 곳에 모두 있었던 점을 의심했고 추궁 끝에 A씨의 자백을 받아 검거했습니다. 강원도 삼척시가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을 특별 점검해 위반 행위 열한 건을 적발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삼월 십팔 일부터 이달 이십사 일까지 진행된 이번 점검은 레미콘 제조업, 석회석 광산 등 스물네 개 사업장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삼척시는 특별 점검을 통해 비산먼지 발생 억제 조치 미이행 세 건, 대기 배출시설 운영일지 미작성 두 건, 사업장 폐기물 보관 기준 위반 다섯 건, 지정 폐기물 보관 기준 위반 한 건을 적발했습니다. 삼척시는 시 홈페이지에 위반 행위를 공개하는 한편 관련법에 따라 법적 조치할 예정입니다. 특히 비산먼지 발생 억제 조치를 하지 않은 업체는 사법기관에 수사를 의뢰하는 등 엄중히 조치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도내 경제적 약자를 위한 행정심판 국선 대리인 제도를 다음 달부터 시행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 제도는 경제적인 이유로 대리인 선임이 곤란한 도민을 위해 도행정심판위원회에서 국선 변호사 선임을 무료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이월 국선 대리인 도입 계획을 마련하고 사월 도의회 추경 예산을 통해 자금을 마련했으며 이달 들어 강원도 지방 변호사회 추천을 받아 국선 대리인 다섯 명을 위촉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한부모 가족, 기초연금 수급자, 장애인 연금 수급자, 북한 이탈 주민, 저소득층입니다. 또한 행정심판위원장이 대리인을 선임할 경제적 능력이 없다고 인정하는 사람도 지원 대상이 됩니다. 도행정심판위원회에서 대상자에 대한 지원을 결정하면 변호사 선임 비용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